안녕하세요. 의사결정을 도와주는 남자 의도남입니다. 오늘 도와드릴 의사결정은 바로 집을 구하실 때 렌트를 하느냐 또는 집을 사느냐에 대한 의사결정인데요. 흔히들 사람들이 말하는 게 렌트를 하면은 무조건 돈을 버리는 거고 집을 사는 거는 무조건 내 자산이 언젠가 되기 때문에 집을 살 수 있으면 사야 된다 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을 샀을 때 어떤 비용들이 내가 돌려받지 못하는 비용이고 이 비용들을 다 더해 봤을 때 이제 렌트 값이랑 비교를 해서 어떤 경우에는 렌트를 하는 게 더 합리적인 선택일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제 내 현재 연봉에 근거해서 어느 정도의 집을 살 수 있는가에 대한 주제를 다뤄봤는데 그 영상도 혹시 보지 않으셨다면 한번 확인하고 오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엑셀을 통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을 샀을 때 내가 돌려받지 못하는 비용이 어느 정도인지 모두 계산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정한 케이스는 지난 영상이랑 똑같이 오십만 불 정도 되는 집을 이십 퍼센트 down payment 해서 사는 경우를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고정 이자율 삼십 년 내는 걸로 또 가정을 했고요. 여기 엑셀 파일에다가 변수를 모두 넣었습니다. 그래서 오십만 불짜리의 집을 이십 퍼센트 down payment를 하고 삼십 년에 고정 이자율 사 퍼센트로 샀을 때 월 내는 모기지 비용이 바로 천구백십 불입니다. 근데 이 천구백십 불을 다시 나누어 보면은 팔백 불 정도는 이자 비용이고 천백 불 정도는 원금이에요. 그래서 모기지를 내면은 내가 원금을 갚아나가는 원금 비용과 이자 비용으로 나누는데 이자 비용 같은 경우에는 내가 돌려받지 못하는 금액입니다. 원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집값을 내는 거기 때문에 집이 나중에 저의 자산이 될 거잖아요. 이자 비용은 돌려받지 못하는 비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놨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에이치오에이 비용은 매달 내고 돌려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home insurance, 집 보험 비용 역시 제가 집을 가지고 있음으로 해서 이제 내는 거기 때문에 렌트하는 경우에는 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어, 집 보험 비용 역시 천 불로 가정을 했는데 돌려받지 못하는 비용이고, 재산세도 미국 전국 평균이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는데 저는 일 퍼센트로 가정을 했고, 이 역시 렌트를 하게 된다면은 제가 자산을 소유한 게 아니기 때문에 tax를 낼 필요가 없지만 집을 사는 경우에는 이렇게 세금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돌려받지 못하죠. 오천 불 가정을 했고요. 메인터넌스 코스트는 바로 집 뭐 유지 관리 비용이에요. 예를 들면은 뭐 키친을 업그레이드를 한다거나 아니면 화장실을 싹 뜯어 고친다거나 벽을 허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backyard에 뭔가를 설치할 수도 있죠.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흔히 계산으로 잡는 비용이 집값의 일 퍼센트를 매년 쓴다고 가정을 합니다.
물론 이 비용 같은 경우에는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에는 한 번도 안 쓰다가 사 년차에 몰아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평균을 내서 매달, 매년 내는 경우로 이제 계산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렇게 해서 집을 샀을 때 못 돌려받는 비용, 이자 비용, 에이치오에이, 보험 비용, 재산세, 그리고 유지 비용을 모두 합하면 약 천팔백십오 불이 됩니다. 그러면은 쉽게 생각하면은 아, 천팔백십오 불보다 싸게 렌트를 구하면은 할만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쵸? 네, 이 말도 맞는데 사실 더 정확한 계산을 위해서 제가 두 가지 항목을 추가를 했어요. 두 가지 항목 중에 첫 번째 항목은 바로 opportunity cost입니다. 기회 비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여기 down payment를 십만 불을 했잖아요. 근데 렌트를 하는 경우에는 이 십만 불을 쓰지 않습니다. 바로 십만 불을 주식시장이나 crypto 뭐 이렇게 다른 데 투자할 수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집에다가 투자하는 게 아니라 부동산 시장이 조금 내려갈 것 같다. 나는 주식시장에 투자를 하겠다 하면은 주식시장에서 얻을 수 있는 투자 수익률 빼기 자기가 구매한 부동산이 오르는 그 수익률을 빼면은 그게 이제 기회비용의 금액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주식시장이 뭐 이십 퍼센트가 오르고 부동산 시장이 이 퍼센트밖에 안 오른다면 누가 집을 사겠어요. 그쵸? 하지만 이거는 뭐 예측하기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역사적인 데이터를 봐야 되는데 이제 최근 이십 년간 미국 주식시장은 약 연평균 육에서 칠 퍼센트 성장을 했고 부동산 시장은 한 삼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해왔다고 해요. 이 역시 지역차가 되게 크겠지만 저는 그냥 이렇게 평균적인 데이터를 계산을 해서 어, 기회 비용을 이 down payment에 이제 삼 퍼센트로 잡겠습니다. 그 삼 퍼센트는 이제 주식 시장의 수익률 육 퍼센트 빼기 부동산 시장의 수익률 삼 퍼센트예요. 그래서 이 down payment를 그렇게 셌을 경우 이제 삼천 불 정도의 연 기회 비용이 발생을 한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바로 tax saving이에요. 제가 모기지를 가지고 있음으로 해서 tax 세, 세금 감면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자 비용이 낸 만큼 이제 deduction이 되는 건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신의 연봉과 연관이 돼서 자신의 tax bracket이 어느 레인지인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저는 Allstate이라는 웹사이트에 가서 계산을 하였습니다. Loan info에는 제가 가정한 변수들을 넣었고 이제 Tax and Insurance 요 파트에서는 결국에는 여기 삼십이 퍼센트 이게 자신의 tax bracket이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연봉 수준에 따라서 내가 tax를 얼마 정도 내야 되는지에 확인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이제 그 값을 넣어서 계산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average로 사천칠백 불 정도가 나와서 그거를 이제 계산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ax saving은 사천칠백 불 정도 된다고 계산을 하니까 실제 이제 net cost가 월별 나가는 비용이 천육백칠십오 불 정도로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원래 이제 되돌려받지 못하는 비용이 천팔백십오 불로 계산을 했었는데 기회비용과 세금 감면되는 부분을 합치니까 천육백칠십오 불 좀 더 낮게 나왔습니다. 월별 돌려받지 못하는 비용을 연으로 환산한 다음에 봤더니 집 값의 사 퍼센트가 나왔어요. 중요한 변수들은 집값, down payment, 이자율, 그리고 opportunity cost, 그리고 여기 이제 tax saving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 이 모든 것들을 고려를 해보니까 집값의 사 퍼센트 수준이 못 돌려받는 비용이더라, 이렇게 계산이 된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집값의 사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렌트를 했을 때 reasonable한 decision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합리적인 의사결정이 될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비교를 하려고 가져온 예가 이제 매월 천팔백 불을 내고 일 년에 한 번 내는 renters insurance를 내니까 매월 천팔백십 불 정도를 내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 오십만 불 집값에 비교를 했더니 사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아 이거를 뭐 굳이 사 점 삼 퍼센트를 구하실 필요는 없고 뭐 천팔백 불과 천육백칠십오 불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아 이런 거를 다 일일이 계산하기 귀찮다. 그러면은 이제 사 퍼센트 자신이 계산한 걸 가지고 이제 새 집을 볼 때마다 기준으로 삼는 거죠. 그래서 오십만 불짜리 집을 렌트를 되게 잘 네고를 해서 천육백 불 정도로 할 수 있다고 하면은 렌트를 하는 게 합리적인 의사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뭐 투자를 엄청 잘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뭐 대박인 주식, 내가 줌을 갑자기 투자를 해서 엄청나게 할 수 있다 하면은 여기 보시면 못 돌려받는 비용이 올라가는 거죠. 사실 이 퍼센트의 비용은 뭐 되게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사이로 나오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정말 쉽게 생각하셔서 아, 나는 이런 계산하는 거 다 복잡하게 싫다. 그냥 전체 집값에서 한 오 퍼센트 이하로 내가 렌트를 구할 수 있으면 그냥 유동성 있게 렌트를 하는 것도 충분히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집을 사는 거는 언젠가는 해야 되는 의사결정일 것 같아요. 하지만 무조건 이제 렌트를 하는 게 돈을 버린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비교를 해서 좀 알맞은 집 구매 타이밍을 이제 부동산 시장 전망과 더불어서 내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한 엑셀 파일은 이제 영상의 description에 구글 드라이브 링크를 포함시켜서 다운받아서 쓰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감사하고 피드백 있으면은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